이거는 구성고 문제고요. 구성고 기출문제 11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. 자, 여기 보면은 두 근을 알파, 베타라고 했고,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알파, 베타가 몇을 뜻하는지를 알 수 있겠죠. 그러면은 알파 더하기 베타가 합이 이제 이쪽이고 곱이 여기니까 합은 그러면 2가 되는 거고, 알파랑 베타를 곱한 거는 3이 되는 거겠죠. 자, 그 다음에 알파 세제곱, 베타 세제곱을 두 근으로 하는 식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. 그러면은 이것도 역시 근과 계수 관계를 이용을 해서 알파 세제곱이랑 베타 세제곱을 더하면은 마이너스 a가 될 거고요. 그리고 알파 세제곱, 베타 세제곱을 곱하면 되겠죠. 갖고 있는 걸 알아니까 이용을 해야 되는 게 알파, 베타 이렇게 되는 는 알파는 2 제곱하면은 8, 그리고 요거 a죠. 3, 9가 여기는 18 빼기 8이 되니까 a가 10이 되겠네요. 이렇게 해서 이제 a가 10이라는 사실을 알아냈고요. 그럼 b도 알아내야 되기 때문에 b는 좀 쉽게 수 있는 것 같아요. 베타 3승을 알파 베타 근데 알 때문에 이 되는 거라서 27, 이게 바로 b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. 근데 문제에서 지금 b 빼기 a를 물어봤기 때문에 b는 27이고 그래서 7이 되겠네요. 답은 4번이 되겠죠.